관악구와 자매결연 도시인 충청남도 공주에서는 역사축제인 백제문화제가 열립니다. 관악구가 백제문화제 축제를 찾아 축하하고 강감찬 축제를 알렸습니다. 구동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저는 서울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차를 타고 이곳 공주에 도착했습니다. 공주는 현재 백제문화제가 한창인데 관악구에서도 축하사절단이 강감찬 축제를 알리기 위해 퍼레이드에 참가했습니다. 시월 중순 열리는 강감찬 축제, 지난주 음악회에 이어 공주에서까지 이름을 알리며 분위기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도로 위에서 화려한 무예가 펼쳐집니다. 강감찬 장군과 장수들이 공주 백제문화제를 찾아 위용을 뽐냈습니다. 구 일간 열리는 백제문화제 둘째 날, 웅진성 퍼레이드에 관악구 주민들이 고려군으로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옷까지 함께 하고 하니까 실감이 났고, 우리가 드라마에서 이 역사 드라마 같은 거 봤을 때 정말 실감 나는데 우리가 거기 출전한 기분입니다. 엑스트라 같습니다, 저희가.
박준희 구청장을 중심으로 오십여 명의 축하사절단은 역사축제로서 육십오 회째 열리는 백제문화제를 축하했습니다. 또 시월 십칠일부터 삼 일간 열리는 강감찬 축제 알리기에도 나섰습니다.
구에서 어, 강감찬 축제가 펼쳐집니다. 저희 공주시에서도 답방을 할 계획입니다. 우리 박준희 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주 시민 여러분을 귀주대첩 전승행렬 퍼레이드에 초청할 예정이오니 많이 오셔서 강감찬 축제를 빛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팔십억 원의 예산이 투입돼 시월 육일까지 열리는 백제문화제. 백제 속 고려 장군과 병사들이 이색 풍경을 선사했습니다. HCN 뉴스 구동규입니다.